Vancouver 총영사관이 국문 및 영문 페이스북을 개설하고 교민 여러분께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갑니다. 담벼락과 정보, 웰컴, 사진, 동영상, 노트 등 다양한 코너를 마련하고 Vancouver 교민들과 캐나다 현지인들의 활발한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교민들을 위한 국문 페이지에는 민원 업무와 관련된 안내를 통해 Vancouver 한인들과 관련된 실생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은 물론 교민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행사 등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또한 교민들로부터 쓴소리도 듣기 위해 영사 민원 서비스 개선 등에 관한 건의사항 접수 위주로 사이트를 운영해 한인 누구나가 참여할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창구도 열어놓을 예정입니다. 한편 캐나다 현지인을 위한 영문 페이지에는 한국에 대한 관심과 방문 계획을 가지고 있는 캐나다인에게 한국 문화를 소개하고 한류 홍보 창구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Vancouver 총영사관 담당자는 앞으로 교민들께는 사랑방 구실을 하고 캐나다 현지인들에게는 한국에 대해 효과적으로 알릴 수 있는 총영사관 FACEBOOK에 교민 여러분의 많은 방문과 지원을 바란다고 부탁했습니다.